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어제는 제가 새벽에 갑자기 어, 건물을 사게 된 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미리 예고한 대로 제가 무려 십사 년이나 된 건물을 거의 신축에 가깝게 리모델링 하면서 들어간 공사비가 얼마인지 어, 여러분에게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좀 오래된 낡은 그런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을 좀 하고 싶다. 리모델링을 통해서 사실은 재건축보다는 훨씬 더 적은 금액을 투자하는 게 리모델링인데요. 리모델링을 통해서 거의 새 건물에 가깝게 어, 빌라든 아니면 건물이든 이런 것들을 탈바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리모델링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한 게 아니라 건물을 인수했을 때만 해도 거의 팔 년에서 구 년 지어진 지 그 정도 된 빌라여서 굳이 뭐 도배만 하면 되지 다른 걸 손댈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찜찜한 마음에 시작한, 어, 리모델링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됐습니다. 제가 살고 있었던 주인 세대의 싱크대를 리모델링 하면서부터 이 건물은 과연 몇 년 정도 내장재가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게 됐는데요. 한 호실이 나갈 때마다, 그러니까 세입자가 바뀔 때마다, 어, 리모델링을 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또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내장재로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시작했던 건 주인 세대 리모델링이었는데요. 제가 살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제 돈을 들여서 할 필요는 없었지만 이 건물을 인수해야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사는 동안 좀 더 편안하게 생활을 하고 그리고 다른 세입자가 들어왔을 때도 좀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리모델링 공사를 시작했던 게, 어, 주방 싱크대였는데요. 처음에는 어디 업체를 알아볼까? 별의별 고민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에이에스를 따져봤을 때는 일반적인 업체가 음, 설치를 할 때는 좀 저렴할지 몰라도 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났을 때를 생각해보면 에이에스가 안 되는 경우도 꽤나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메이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름이 알려진 유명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직접 발품을 팔아서 뭐 가구 매장이라던가 아니면 그 싱크대 전문 업체 이런 데를 찾아볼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좀 유행했던 게 뭐였냐면 홈쇼핑 방송을 통해서 싱크대다, 싱크대라던가 뭐 붙박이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 바꿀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방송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건 한샘이었습니다. 사실 십 년 정도는, 음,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라는 믿음이 있었고요. 이전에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무상 에이에스 또는 뭐 최장 에이에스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잖아요. 사실 제가 에이에스 때문에 한 회사의 가전제품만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 회사는 최소한 십 년 동안은 그 모델의 부속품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선호하는 그 브랜드의 제품처럼 이 싱크대도 오랫동안 에이에스가 가능한 그런 회사를 찾게 됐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홈쇼핑에서 방송하는 건 사실 이 업체 하나밖에 없었어요. 다른 데는 유명한지도 잘 모르겠고 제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회사 이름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좀 고민이 됐었거든요. 그런데 뭐 고민할 것도 없이 그 회사 하나만 방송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싱크대를 한 거는 길이로 해가지고 측정을 해서 이렇게 금액을 먹이는 거였는데요. 어, 금액을 이 점 사 미터, 뭐 삼 점 팔 미터, 그 다음에 사 점 몇 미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미터 단위가 아니라 거의 센치 단위로 해가지고 금액이 어, 책정이 되더라고요. 저는 가장 긴 길이의 싱크대를 했는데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선택해야 될 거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 우선은 어, 상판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개수대 옆부분이 있잖아요. 대부분은 인조대리석을 사용을 하는데요. 그 부분에 인조대리석을 쓰기도 하지만 사실 다른 것들을 쓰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는 인조대리석이 되어 있었고 여기서 선택해야 될 거가 색상이었어요. 조금 밝은 톤을 할 것이냐 어두운 톤을 할 것이냐. 근데 싱크대 같은 경우엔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으니까 어두운 톤으로 하면 웬만한 것들이 안 보일, 안 보일 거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싱크대 자체가 어두운 톤이면 뭔가 주방에 들어갈 때 음침한 기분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밝은 색상으로 거의 아이보리 색상에 가까운 대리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신에 이제 좀 개수대 같은 경우에도 좀 넓었으면 좋겠어서 개수대도 보니까 최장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이라고 해서 수납 공간이 있잖아요. 이 상부장과 하부장의 색상도 골랐어야 됐는데 처음에는 집이 전체적으로 뭐 문틀이나 바닥이나 이런 게 우드 색상이었어요. 그래서 좀 진한 우드 색상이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밝은 색상의 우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위아래 상부장은 우드로 하고, 음, 뭐 다른 거는 굳이 맞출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위아래 색상을 우드로 하고 나서 그 매니저님이 오셔가지고 이걸 보여주니까 너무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조금 다르게 바꿀 수 있냐라고 했더니 너무나 다행인 게 설치 이전까지는 모든 걸 다 바꿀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설치 전에 측정을 또 한번 하시더라고요. 공사를 하기 전에 그곳이 어, 이 싱크대 길이가 다 들어가는지도 미리 체크를 하러 오셨기 때문에 우선은 길이를 재시고 상판도 제가 선택한 거에서 좀 더 바꿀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색깔도 좀 다르게 할 수 있다라고 하셔서 사실 하부장은 그냥 우드톤으로 놔두고 상부장은 화이트로 바꿨습니다. 거의 아이보리의 색깔에 가까운. 그렇게 해서 가장 긴 길이로 하고 거기에 추가로 아일랜드 식탁이라는 걸 넣었어요. 그때 당시에는 어, 아일랜드 식탁이 요즘 나오는 거하고는 디자인이 조금 달라서 의자를 놓고 앉으면 딱 그냥 붙는 그런 정도의 모양이었는데, 요즘에는 아일랜드 식탁이 약간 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의자를 놔도 의자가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때는 그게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조리대의 느낌은 어, 조리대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일랜드 식탁이었는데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뭐 조리대로 써도 되고 식탁으로 써도 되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일랜드 식탁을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길이에 저는 전기 쿡탑이라고 하죠, 여러분. 요즘엔 너무나 당연하게 쓰는데 그때 한 육 년 전, 칠 년 전만 해도 전기 쿡탑을 많이 사용하지 않았고 거의 가스 레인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스로 할까 전기로 할까를 고민하게 됐는데 그때 좀 많이 유행했던 게 좀 안전사고 이런 것 때문에 가스보다는 전기가 낫다. 그래서 전기 쿡탑으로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기존에 제가 오븐을 갖고 있었는데 거기 이제 가스레인지가 포함이 되어 있었거든요. 이것도 좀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더니 그러면 후드를 두 개를 설치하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후드를 결국은 하나 추가해서 두 개로 설치를 했고요. 그래서 가스와 전기를 둘 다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개수대도 꽤 넓었고 그 옆에 조리 공간도 좀 넓게 잡았고, 그 다음 중요한 거가 뭐였냐면 요즘 대부분 집에서 밥솥하고 전자레인지는 다 필수품으로 갖고 계시잖아요. 이걸 어디다 올리기도 애매하고 전자레인지랑, 어, 밥솥을 놓을 수 있는 요 어떤 장식장이라고 하죠. 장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때 당시에 키 큰 장을 하나 추가를 했고요. 그 옆에 조금 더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조금씩 조금씩 넓히다 보니까 꽤나 길어져서 무려 오 점 육 미터가 됐습니다. 기역자로 하니까 사실 공간을 벽 쪽으로만 하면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 않더라고요. 결국에는 오 점 육 미터와 아일랜드 식탁 두 개, 그리고 전기 쿡탑과 후드 두 개, 요걸 추가, 추가, 추가하다 보니까 결국 금액이 한 육백만 원 가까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전체 이 십사 년 된 건물의 리모델링비로 대충 계산했을 때 억 단위였거든요. 그런데 정확하게 계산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어, 준비하면서 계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어, 주인세대 싱크대 제가 적으면서 한번 여러분하고 계산을 해보려고 해요. 주인세대 싱크대가 육백만 원 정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했던 거는 사실 붙박이장이었는데요. 그때 굳이 붙박이장을 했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사실 오랫동안 행거라는 걸 사용을 했는데요. 요즘엔 행거도 되게 잘 나와서 겉부분을 천으로 둘러쌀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이 먼지에 노출되는 걸 좀 많이 막아주긴 하는데 그래도 좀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선택한 게 붙박이장이었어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벽 쪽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까 사실 공간을 너무 많이 차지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붙박이장 대부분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장이라고 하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열잖아요, 문을. 저는 슬라이딩 도어라고 해서 옆으로 미는 식으로, 어, 붙박이장을 설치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공간을 훨씬 덜 차지하더라고요. 문을 열게 되면 이 문을 여는 공간만큼이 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옆에 침대를 놓는다거나 아니면 뭐 매트리스를 놓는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안방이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이럴 때 여러분이 슬라이딩 도어로 하면 한 이십만 원 정도 추가가 되긴 하지만 공간을 적게 차지한다는 거. 그래서 저는 어, 붙박이장을 하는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어, 세트로 돼 있더라고요. 뭔가 일 미터, 일 미터 한 세트, 일 미터, 일 미터 한 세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했던 거는 벽 쪽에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는 너무 길다, 사 미터는. 그럼 어떻게 하지 했는데 삼 미터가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붙박이장을 한 삼 미터 정도 하는데 백육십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안방은 어찌됐건 붙박이장이 있어서 되게 깔끔해 보였고, 주방 같은 경우에도 기역자 구조로 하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넣으니까 되게 넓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주인세대 리모델링은 사실 요 두 가지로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좀 살다 보니까 아, 그 우드 색깔의 바닥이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세입자를 새로 들이기 전에 아, 이것도 한번 갈아보자 <laughs> 라는 생각에 사실은 바닥을 다 뜯어서 교체를 했는데요. 그 뜯어서 교체하는 비용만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문짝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전부 사실은 우드톤으로 되어 있으니까 너무 그게 보기가 싫었던 게, 이 집이 지어진 지 팔 년 된 집을 제가 인수하고 그리고 사, 어, 한 사 년 정도 지났었으니까 그때 당시 십이 년 됐을 때 제가 리모델링을 다시 한 번 더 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문을 아예 교체하는 건 너무 아깝더라고요. 멀쩡한 문이니까. 요거를 좀 깔끔하게 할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요즘 시트지가 너무 잘 나와 있잖아요. 그냥 붙이고 쓱쓱쓱쓱만 해주면 깔끔해지는. 그래서 제가 직접 붙이는 건 사실 기술이 없으니까 시트지를 붙여주는 전문 업체가 있더라고요. 그 업체를 소개받아서 제가 의뢰를 했는데요. 어, 방이 세 개였으니까 문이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화장실 문 두 개, 그럼 문이 다섯 개고 베란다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통로 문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래서 총 여섯 개의 문과 그 다음 문 틀, 틀도 전부 같은 색깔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레이 색상으로 좀 진하게 했는데 그거를 다 하고, 그리고 이제 티비장을 놓는 자리 부분도 틀을 좀 바꿔주면 좋겠다 해서 거기까지, 그리고 조금 나무 모양이, 나무 색깔이 보이는 데는 웬만하면은 천장 틀도 다 바꿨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거의 그 뭐랄까 시트지만 붙이는데 한 백이십만 원 정도 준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났어야 되잖아요. 사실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하나를 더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화장실이었어요. 제가 사 년 전에 세입자가 들어올 때 갓난아이를 데리고 온 그 부부였는데, 어, 아이를 키우기에 화장실이 좀 많이 추웠거든요. 제가 사는 동안에도 그랬었고, 그리고 곰팡이가 좀 잘 슬어서 저희는 매번 락스를 뿌려가지고 남편이 청소를 했어요. 그게 좀 마음에 걸렸어서 이왕이면은 화장실도 좀 리모델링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계속 했었는데 제가 사는 동안에는 못했거든요. 그런데 음, 세입자가 살다가 연락이 왔습니다.
아, 사장님 곰팡이가 좀 쓸어서 아예 씻기는데 조금 그래요 라고 얘기를 하길래 과감하게 그때 어, 화장실을 좀 리모델링을 하자 생각했는데 그게 또 어떻게 우연이 됐는지 몰라도 티비 홈쇼핑에 한샘 바스가 한참 출시가 될 때였어요. 그래서 아, 요걸로 하면은 좀 두껍게 발리지도 않고 리모델링이 된다. 그러니까 다 부시지 않고 겉에 타일을 새로 붙이는 형태로 해가지고 바닥도 한 번 더 붙여주고 거기에다가 어, 그 화장실 안에 장이 있잖아요. 뭐 수건도 넣어야 되고 하는 그 장, 그 장도 하고 샤워기도 어, 교체가 되고 거기에 이제 좌변기에 비데까지 플러스가 되는 그런 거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싹 다 바꾸는데 아, 요 정도 금액이면 괜찮겠다라고 해서 제가 지불한 금액이 바로 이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주인 세대 하나만을 리모델링 하는데 들어간 돈이 지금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천삼백삼십만 원이 들었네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저는 이 주인 세대를 계속 전세로 내놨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받는, 어, 관리비라는 택도 없는 그런 금액이죠. 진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돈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지금, 어, 제가 이전에 올렸던, 그러니까 제가 건물주가 됐다라고 올렸던 영상에 보시면 그 주인 세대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 보시기에 어땠나요? 한 천삼백만 원을 들여서 리모델링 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았죠, 여러분. 왜냐면 요즘에는 음, 주인 세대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빌라를 짓는다고 해요. 워낙 땅값도 여기가 지방이지만 땅값도 꽤나 비싼 동네이고, 그리고 건축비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주인 세대 하나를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세가 막 천정부지까지 뛰어 올라가는데, 어, 월세도 꽤나 비싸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깨끗한 집, 새 집 이런 걸 원하다 보니까 주인 세대가 좀 새 집이면 다른 집들도 좀 새 거지 않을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인 세대에 사실 저는 신경을 좀 많이 썼는데, 어, 웬만한 집 리모델링 하는데 삼, 사천만 원 그냥 들어가거든요. 아파트 서른여섯 평 리모델링 하면 제가 알기로는 삼, 사천 정도는 훌쩍 들어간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거의 하나도 안 빼놓고 바닥부터 천장까지 싹 다 하고, 어, 도배하는데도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 여기 이제 도배까지 추가하면 좀 더 되긴 하겠지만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천오백 정도가 안 되잖아요. 이 금액을 가지고 리모델링 한 것 치고는 너무 새 집처럼 잘 돼서 부동산에서 집을 볼 때마다 집 되게 좋네요, 되게 넓네요, 어, 깨끗하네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선은 주인세대 리모델링 하는데 이 정도의 금액이 들었고요. 제가, 어, 호실이 열두 개인 빌라를 가지고 있거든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상가여서 상가를 제외한 열한 개의 호실을 리모델링을 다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의 영상으로 이걸 다 말하기는 너무 어렵고 제가 일 탄, 이 탄, 삼 탄 해서 계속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선 오늘은 주인세대 리모델링 하는 금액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한번 알아봤는데요. 좀 더 저렴하게 하려면 여러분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좀 많이 찾아보시고, 사실은 발품을 팔아서 일반 싱크대라던가 일반 붙박이장, 아니면 싱크대나 붙박이장도 사실 한샘 이외에 다른 회사들도 많이 있고, 요즘엔 홈쇼핑 방송에서 아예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다 하는 그런 것도 방송을 많이 하더라고요. 사실 이거는 제가 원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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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델링을 하면서 그 매니저님한테 아 이거 한꺼번에 싹 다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한샘에 전체 리모델링에 대한 프로그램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막 리모델링을 하는 도중에 어, 그런 게 생겨서 좀 아깝더라고요. 미리 알았으면 한꺼번에 다 했으면 좀 더 저렴한 가격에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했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하나하나 리모델링을 하면서 집이 좀 새 거로 변하니까 전세금도 조금 올려받을 수 있고 월세도 좀 더 받을 수 있고 집의 가치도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빌라를 리모델링 하신다고 하면 사실 요거에서 조금 더 추가한 게 있어요. 왜냐면 요걸로 끝난 게 아니라 어, 제가 에어컨도 설치를 했거든요. 기존에 제가 살고 있을 때 쓰던 에어컨을 그냥 놓고 왔는데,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몇백만 원 정도 하잖아요. 그것도 추가가 됐고, 하나 더 추가한 게 뭐냐면 보일러예요. 이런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 십 년이 넘어가면 녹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배관이 녹슬기도 하고 어, 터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요. 어, 건물이 십이 년 정도 됐을 때 제가 전체적으로 보일러를 싹 다 갈았어요. 한꺼번에 가니까 좀 저렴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음, 이제 원래 있던 거실의 에어컨이 좀 오래되니까 혹시라도 고장나면 세입자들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에어컨도 전체적으로 제가 하나씩 다 안방에 추가를 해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꺼번에 하는 거는 대리점하고 직접 계약을 해서 좀 더 저렴하게 했던 게 있어요. 그래서 보일러 같은 경우에는 오십오만 원 정도를 추가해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보일러도 새 거고 집 안에 내장재도 새 거고 세입자들이 봤을 때에는 거의 새 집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사는 동안 전혀 불편함이 없게끔 그렇게 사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어, 계약서를 쓸 때 세입자 얼굴을 보면 나갈 때까지 얼굴을 볼 일이 없어요. 어, 그래서 제가 정말 어, 가장 편안한 주인이 아닐까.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 세입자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깔끔하게 모든 걸 다 교체를 했고, 사실 여기서 또 추가할 게 있네요. 전등도 엘이디 등으로 바꿨는데요. 어, 엘이디 등으로 바꾸는데 거의 한 주인 세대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오만 원 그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어, 거실에도 자, 그 엘이디 등이 들어가야 되고 방방마다 들어가야 됐고, 그리고 화장실에도 또 주방에도 그리고 베란다에도 다 등을 교체를 했기 때문에 등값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다행히 인건비는 안 들었어요. 왜냐면 기술이 너무 좋으신 저희 남편이 직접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 인건비까지 하면 꽤 많이 들었을 텐데 전등값만 들어가서, 어, 아주 적은 비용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들여서 주인세대 리모델링을 끝낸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는 각 호실별로 얼마 정도의 리모델링 비가 또 들었는지 그것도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 건물주가 되고 나서 사실 이 집에 대해서 소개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아, 또 건물주라고 자랑하는구나 이런 얘기를 하실까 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요. 사실 건물주라고 부자는 아닙니다. 왜냐면 빚이 많죠. 보증금을 많이 받으면, 어, 이름만 내 거지 사실은 세입자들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은행에 대출은 별로 없으니까 저는 은행 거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제 건물은 세입자와 공유하는 건물이라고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 앞으로도 제가 다른 호실들 원룸, 투룸, 쓰리룸 상가까지 어, 아직도 공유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어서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리모델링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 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